비타민C의 효과는 무엇일까요? 피부색 소침착 억제하여 미백 효과, 콜라겐 합성으로 노화 방지에 효과적으로 주름 탄력 개선, 산화 방지 특성을 통해 피부의 유비 손상 감소, 피부 장력 기능 향상, 여드름 흔적 관리에 도움을 줘요. 비타민C가 함유된 성분 좋은 세럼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먼저 국내 제품은 아니고 해외 직구를 통해서 구입해야 하는 제품인 퓨라도르 비타민C 세럼이에요. 118ml의 직구 비용으로는 2만원대, 국내에서 구매 시 5만원대 정도예요. 이 제품은 순수 비타민C 아스코르브산이 20% 함유되어 있고 pH는 3으로 약산성, ferulic acid가 함유되어 있어 분자구조가 안정적이에요. 전성분은 21개로 히알루론산, 레티놀, 글리세린과 같은 피부에 유익한 성분들이 들어있어 주름, 미백, 보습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고 알레르기나 위험도가 있는 성분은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이 제품을 사용한 사람들은 피부결이 부드럽고 맑아지며 화장도 잘 먹었다고 해요. 두 번째로는 비타 에너지 잡티 앰플이에요. 세럼은 아니지만 비타민C 유도체인 에칠아스코빌에텔이 2% 함유되어 있고 미백 성분을 더 끌어올려주고 각질 제거에 효과가 있는 레몬수가 포함되어 있어요. pH는 4.2로 50ml에 34 0원이에요. 전성분은 27개로 주의 성분은 없고 멜라닌, 생성 억제 및 항산화 작용을 가진 지모뿌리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요. 이 제품을 사용한 사람들은 건성 피부인데 촉촉한 느낌이 있었고 피부가 맑아지는 느낌이 들었다고 해요. 세 번째로는 닥터 디퍼런트 CEQ 안티옥시던트 세럼이에요. 15ml에 42영원이에요. 순수 비타민C인 아스코빅 애시드가 15% 함유되어 있고 토코페롤이 0.1%, 활성 성분을 침투하는데 boosting 역할을 하는 에톡시 다이글라이콜이라는 성분이 들어있고 boosting 역할을 하는 에톡시 다이글라이콜이라는 성분이 들어있고 이외에도 항산화 성분과 미백 개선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제품을 사용한 사람들은 비타민C가 고함량임에도 자극성이 적고 여드름 흔적 개선에 효과적이었다고 해요. 여드름 흔적 개선에 효과적이었다고 해요. 이러한 비타민C 세럼은 앰플 단계에 발라주시면 되고 바른 후에는 크림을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비타민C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은 낮 동안 피부 노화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보호하기 때문에 낮에 바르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고 해요. 하지만 낮에 사용할 때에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해야 해요. 순수 비타민C인 아스코빅애씨드 외에도 에칠아스코빌에텔, 아스코빌글루코사이드, 마그네슘 ascorbyl phosphate, ascorbyl palmitate, sodium ascorbyl phosphate라는 성분은 비타민C를 유도할 수 있는 유도체 물질이에요. 아스코빌글루코사이드는 고온에서도 매우 안정적인 분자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안정성 평가 결과에서는 눈에 자극을 줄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이 성분은 색조 침착, 피부주름, 거칠음을 개선하고 콜라겐을 합성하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비타민C 유도체라는 것은 순수 비타민C와 다른 분자를 결합하여 합성한 것이에요. 소듐 아스코빌 포스페이트는 독성이나 자극이 없어서 안전하고 피부 효소와 만나 비타민C로 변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에칠아스코빌에텔은 피부 침투력이 높아서 효소에 의해 쉽게 분해되어 생체 이용률이 높아요. 무독성이면서 자극, 부작용이 없는 성분이에요. 그럼 화장품에서 순수 비타민C인 아스코빅 애시드와 비타민C 유도체 중에 어떤 것이 들어있는 것이 더 좋을까요? 바로 순수 비타민C인 아스코빅 애시드가 들어있는 것이 효과가 더 좋다고 해요. 그 이유는 비타민C 유도체는 피부에 바른 후에 몇 단계를 거쳐서 분해되어야지만 순수 비타민C인 아스코빅 애시드로 전환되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비타민C 유도체는 역할이 없는 걸까요? 장점과 단점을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순수 비타민C는 효과는 좋지만 빛, 공기, 열에 취약하기 때문에 산화현상 등이 일어날 수 있는 분자 자체로 불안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에 pH가 쉽게 변화할 수 있고 피부에 대한 자극이 클 수가 있어요. 반면에 비타민C 유도체는 효과적인 면에서는 낮지만 빛, 공기, 열에 상대적으로 강하기 때문에 산화에 강하고 pH에 덜 예민한 분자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에 피부에 대한 자극이 상대적으로 낮아요. 내가 만약 피부가 민감하고 예민한 사람이라면 비타민C 유도체가 들어있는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죠. 내 피부에 어떤 것이 더 맞는지 여러가지 제품을 사용해보고 판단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국내 비타민C 세럼에는 순수 비타민C 함량이 1032%까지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비타민C 함량이 20%까지 높으면 높을수록 효과가 좋았지만 그 이상 바르는 것은 크게 효과가 달라지지 않고 오히려 피부에 자극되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비타민C 세럼을 사용하는 사람이라면 효과를 높이기 위해 20%를 사용하기보다는 1015%가 함유된 비타민C 세럼을 사용하는 것이 좋을 듯해요. 비타민C 세럼을 고를 때 순수 비타민C는 열, 공기 등에 취약하기 때문에 화장품에 pH가 표기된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순수 비타민C 아스코빅 애시드는 산성의 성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pH가 낮은 2.54에서 분자가 안정적이기 때문에 꼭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순수 비타민C는 토코페롤과 페룰릭 애시드와 함께 배합하면 효과가 좋다고 해요. 토코페롤은 비타민 E로 순수 비타민C의 분자를 안정적으로 해서 효과가 높아지고 항산화 효과가 높아진다고 해요. 페룰릭 애시드는 식물의 세포벽에 존재하는 성분인데 이 성분 또한 항산화 작용을 한다고 해요. 이 세 가지가 배합된 화장품은 비타민C 효과가 8배나 증가된다고 해요. 이외에도 스쿠알렌, 하이알루로닉 애시드, 우레아, 판테놀, 레스베라트롤과 같은 성분도 같이 함유되어 있으면 비타민C 함량이 높아진다고 해요. 순수 비타민C의 단점으로 빛, 공기, 열에 약하다고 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C 세럼이 담겨져 있는 용기가 중요해요. 불투명한 용기에 담긴 것이 좋고요. 펌프형, 튜브형, 스포이드 형태가 가장 좋다고 해요. 하지만 사용하다 보면 공기와의 접촉이 있기 때문에 큰 용량보다는 작은 용량을 구입하여 2개월 이내에 빠르게 소비하고 냉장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무엇보다도 자기 피부 타입에 맞는 순수 비타민C 또는 비타민C 유도체가 들어있는 비타민C 세럼을 사용하는 것이 최적이에요.